개그맨 박수홍의 안타까운 사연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다. 2021년 3월 26일 충격적인 증언이 밝혀졌는데 박수홍이 결혼을 못한 사연의 이유가 친형 박진홍과 그의 형수 때문이라는 것이다. 박수홍은 데뷔할 때부터 최근까지 무려 30년에 달하는 긴 방송 생활 내내 형인 박진홍에게 매니지먼트를 맡겼고, 박진홍은 겉으로는 박수홍을 포함한 모든 가족들에게 박수홍이 벌어온 돈을 안 쓰고 동생을 위해 모으는 척했으나 뒤에서는 그의 아내와 함께 그들 부부 명의의 재산과 부동산들을 따로 축적했다고 한다. 심지어 친형의 자식들이자 박수홍의 조카들의 SNS에도 명품으로 치장한 사진들이 가득하다고 한다. 박진홍은 동생인 박수홍이 결혼을 하면 그동안 벌어온 재산들과 이후로도 박수홍이 벌어올 모든 것들을 뺏길 일을 우려해 그동안 동생의 결혼도 반대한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여 충격을 주고 있다. 논란이 심각한 사안이다 보니 그의 바람에도 불구하고 그의 부모에 대해서도 비판 여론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게다가 사건이 터진 후 그동안 박수홍의 부모가 박수홍에게 했던 행동들이 재조명되면서 방송계에서 퇴출 여론은 더욱 거세지고 있으며, 현재 박수홍의 친모가 출연하고 있는 미운 우리 새끼의 하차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다. 한편 일각에서는 박수홍의 성장 과정 자체가 일종의 가스라이팅 아니냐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의 인터뷰 내용을 통해서 알아보겠다. 박수홍 인터뷰 내용. 박수홍 씨는 어릴 때 어떤 아이였나요? 엄마 첫째는 굉장히 야무진 아였고, 둘째 수홍이는 아주 착하고 순한 애였어요. 박수홍 평생 부모님 말씀을 거역해 본 적이 없어요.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부모님께서 수홍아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하느님이 주신 은혜를 남들을 위해 쓰며 살아야 한다. 다른 사람을 생각해야 한다라고 하셔서 못 한 게 많아요. 어떤 걸 하고 싶었나요? 박수홍 예를 하나 들자면 정말 사고 싶은 집이 있었어요. 그 집을 사려고 6개월이나 기다렸죠. 그런데 새벽부터 부모님이 찾아오셔서 말리셨어요. 너무 좋은 차도 타면 안 되고 너무 큰 집에 살아도 안 된다. 나중에 그 집에 들어간 분을 만나기도 했는데 처음에 부러웠다가 질투도 나고 너무너무 아쉬웠죠. 일주일에 한 번은 그 집 꿈을 꿨어요. 지금도 꿈에 나와요. 프로페셔널이라면 열심히 했다면 보상을 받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무엇을 하든 다른 사람 신경 쓰느라 제 삶을 살지 못했어요. 어머니는 이런 얘기 처음 들으세요? 엄마 꿈에 나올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몰랐죠.
박수홍 지금 집이 크지 않으니까 이렇게 냉장고가 가깝고 옷걸이가 가깝고 TV가 가깝다 생각하기도 했지만 무의식에는 후회가 남아있는 거예요. 물론 부모님께서 가르쳐주신 것이 버팀목이 되고 그것들을 지켜온 덕분에 지금의 삶을 살아온 것이니 감사해요. 하지만 온전한 저의 삶은 아닌 거죠. 부모님과 형제들이 저를 위해 지정해준 방향이었어요. 엄마 대신 다른 걸 얻었지 않니? 박수홍 물론 그 돈을 다른데 투자해서 잘 됐으니 결과적으로 좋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을 때 그때만 할 수 있는 것, 그 순간들을 놓친 거예요. 집을 예로 들었는데 많은 것이 그랬어요. 내가 행복한 대로 살려면 틀어지고 부러지고 나자빠지더라도 잘못된 선택을 하고 내가 경험하는 게 좋아요, 엄마. 다른 때 말씀 못 드렸으니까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놀라지 마시라고요. 이제는 매 순간 제가 원하는 삶을 살 거예요. 위와 같은 인터뷰 내용을 보았을 때 일종의 가스라이팅 경향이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가스라이팅의 정의와 의미에 대해서 아래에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자.